세계 최대의 헤지펀드 브리지워터의 최고 경영자이자 세계적인 투자가인 레이 달리오는 2020년 미국 대선 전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40%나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레이 달리오는 이틀 전 CNBC 방송에 출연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2년 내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레이 달리오는 앞으로 3년 동안은 엄청난 환율 전쟁이 전 세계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는데요. 그 이유는 미 연준을 비롯해서 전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앞다투어서 서로 금리를 인하하면서 결국에는 환율 전쟁이 촉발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미 이제 그 환율 전쟁은 시작이 되었죠. 그렇게 레이 달리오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고 양적 완화를 시도하고 있지만 미국의 경기 침체를 막는 데는 역부족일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에 불황은 올 수밖에 없다라는 암울한 전망을 말했는데요. 레이 달리오가 이렇게 미국의 경기 침체를 경고하고 나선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레이 달리오는 작년에 Big Debt Crisis라는 책까지 펴냈죠. 레이 달리오가 이 책을 펴내면서 이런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때 그때 발표하려던 자료였는데 그 요약본을 이번에 책으로 출간했다. 벌써 이제 2018년에 이 책을 출간을 했으니까 작년이죠. 우리나라에는 아직 번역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책이 뭐 제목처럼 정말 이 큰 부채, 이 어마어마한 이 부채의 위기가 결국에는 다가오고 있다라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죠. 레이 달리오는 물론이고 짐 로저스와 같은 투자의 대가들도 전 세계 증시의 버블 상태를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과 일본의 증시는 지금 엄청난 고점을 찍고 불안불안한 그런 상태로 지금 최근에는 폭락 조짐까지 지금 보이고 있죠. 실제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보다 안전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레이 달리오는 금을 우리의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는 권고를 했었죠. 우리가 충분히 참고해야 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코멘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